저거 폭포 온 거 아니야? 하얀 땅인가 그냥?
온거 같아.
그치? 얼었지. 아, 제발 운탄고도 눈 와 있어라. 14분 남았다는데?
14분?
어.
네, 가고 있어.
오예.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헉, 눈길이야, 눈길.
저 무서워요.
앞차가 지그재그.
저 천천히 갈게요.
어, 천천히. 어머, 왜 무서워? 폴리스 수사 중이래. 아, 어머야, 조심해, 조심해.
떨어진 거.
아까 그 지그재그가 짱이었어.
네, 그거는 진짜 기분 미끄러워지는.
진짜 나는 울었을 것 같아. 눈물 한 뚝뚝 흘리면서. 그치?
네, 다행인 건 여기가 도로가 넓어가지고 그래도 살짝 살짝 미끄러져도 괜찮을 것 같긴 하거든요.
어. 그리고 차가 많이 안 다녀서 다행이다. 어.
네,
여긴 좀 녹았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도로가 안 넓었으면 진짜 큰일 날 것 같아요.
좁고 막 가파르고.
네, 한 명만 차 하나만.
어. 와, 눈 와. 예쁘다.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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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우와! 바람 분다! 우와. 20분? 어, 고마워요.
<laughs> 그렇게 우린 돌아가지 못했다. 아, 근데 지금 이렇게 예쁜 view에 사진 잘 찍는 만끽까지 있으니까
없을 수도 있어, 좀 있으면. <laughs>
<laughs> 그렇게 마지막. 아, 근데 눈 대박이다. 와, 짱인데? 코 빨개졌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그래도 이거 게시한 날 눈 와서 대박이다.
진짜.
안 챙겼으면 울었을 것 같아.
네.
응.
3시 한 10분까지 한 시간 찍고 또 내려와서
응. 오케이, 오케이. 오, 눈이 계속 오고 있어.
<laughs> 킹받는데요?
그러니까. 오. 막 연기 같은 게 내려오고 있어. 상고대가 폈어요. 대박이다. 오, 크리스마스 트리. 오, 눈 쌓인 거 봐.
어디?
이거 봐.
우와!
눈 진짜 많이 쌓였어. 그치? 어머, 어이구. 여기 봐. 예쁘다. 여긴가? 어. 백운산 가야 된다 그러는데? 백운산?
이쪽인가? 좀 무서운데?
잠깐만. 지금 현위치가 어디야?
여기. 좀만 더 가면 도롱이 연못인데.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
여기인 것 같은 게 일로 가면 콘도가 거기 아니에요? 그 하이원?
아, 그러겠네.
그쵸.
가보자. 오호.
그리고 이쪽부터 발자국이 되게 많아요.
어, 그러네? 뭐야?
그러니까 이쪽으로 걸어다니시는 분도 있다는 뭔가.
어. 오, 너도 탐정 같다.
<laughs> 발자국 엄청 많은 거 보니까 그
<laughs> 그러니까. 진짜 길이 예쁘다. 그러게. 주차 금지인가? 입장 금지야? 뭐야?
금지.
출입 금지야?
차가워.
<laughs> 아, 어떡해.
<laughs>
예쁘다, 뭔진 몰라도. 눈 봐. 아, 잠깐만. 그러니까. 아니, 근데 우리가 지상에서는 눈이 안 오면 어떡하지 이러고 있었는데, 아, 이제는 껴야 했을까 싶을 정도로. 근데 사람들은 왜 없지? 얼마나 더 올라가야 되지?
그러니까
다들 어디서 백패킹을 하시는 걸까?
어.
어.
뭔가 연못이 있을 만한.
없는데. 길이 맞긴 하네. 감속운행이라고 적혀져 있어.
그쵸.
어.
뭔가 이 표지판이 이거 써있어요.
응.
도롱이 연못 써있어.
응. 이건 아닐 거고. 화장실인가?
한질령? 화절령?
화장실, 화만 보고 화장실인지. 여기 산책, 산림청 인도래.
어, 뭐야 이거?
야생화 화단 조성이래. 딱 귀엽다.
이거 사인 못 바뀌.
응. 등반 리본? 아, 너무 좋다. 어떻게.
네.
정자 찾아서? 오케이, 가보자구.
그리고 이게 약간 눈, 뭐, 눈길이 다 있어가지고 어디가 어딘지 모르게 다 똑같이 보여가지고 사진을 봐도 모르겠네.
응. 맞아. 잘 안 보여. 맞아. 근데 눈 진짜 많이 왔다. 정자가 보였습니다. 옆에는 화장실 맞아?
그런 것 같아요.
오케이. 간이 화장실인가 보다. 오.
좀 친절하다 애들이.
어?
여긴가 봐요.
<gasps> 대박.
그쵸?
진짜 예쁘다.
뭐야, 저기네. 아닌가?
저거네.
맞죠?
맞는 것 같은데?
예쁘다.
대박! 볼 빨개지고 코 빨개지고. <gasps> 우와, 나무 봐. 위에 보여? 나무 완전 하얘.
진짜 그거다.
미쳤다.
대박이야.
겨울왕국 진짜. 쩔어. 통화 가능 지역이래. 근데 나무 진짜 예쁘다. 도롱이 연못. 와, 대박. 석탄산업. 와, 야, 망피야, 너 진짜 예쁘다. 지금 뒷모습 대박이야. 사진 찍어줄게, 잠깐만. 네, 잠깐만요. 오, 도롱이 연못. 대박이다. 근데 얼었으니까 눈이 쌓여있지 않을까? 도롱이 연못. 한번 가볼까?
발 빠지면
어? 야, 근데 알지? 이게 물에 뜬 건지 낙엽인 건지 몰라. 아, 돌 없나? 돌을 던져보면 되지 않을까? 던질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없네. 그러니까. 아씨, 가볼까? 뭐가 뭔지 모르겠어. 사람들 여기서 비박을 한다고?
안 될 것 같은데? 안돼 안돼.
어? 대박. 대박, 대박, 대박. 아니야, 여기 되게 얇아. 얕아.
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얕아. 근데 진짜 미끄럽다.
조심.
오, 대박. 야, 짱 튼튼한데 진짜 미끄러워. 우와. <laughs> 열심히 촬영.
아, 여기가 네. <laughs> 됐고.
깜둥이 아니야?
누가 봐도.
<laughs> 깜둥이.
<laughs>
나 흰 옷밖에 없는데. <laughs> 이렇게 까매지면 어떡하라는 거지?
오케이 오케이.
화장실은 사용 금지입니다. 네. 도롱이연못 진짜 대박이었다. 다음은 어디로 가나요?
저는 이제 만항재로 가서 마지막 눈꽃 사냥 할 건데 거기는 제발 <laughs> 길이 온전하기를.
만항재. 네. Yes. 제발 제발 차로 갈 수 있기를.
네.
일단 내려가면서 기도해야 되고.
일단 이게 저희의 마지막 영상일 수도. <laughs> 발견하신 분은 제 그 인스타 제이만키와 런쫑 찾아서 네, 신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발요. <laughs> 김종 찾아서 신고 부탁드립니다.
아니, 불경한 소리 하면 안 돼.
네, 네, 떼떼떼 해야 돼, 떼떼떼.
네, 퇴퇴퇴퇴.
저희는 안전히 내려갈 거고요. 만항재로 갑니다.
Let's go.
Let's go. 망캐 한번 넘어지고 모르시는 분이 근데 이건 제대로 슬라이딩인데? 여기 지금 땅이 너무 얼었어요. 사람들이 밟은 대로 밟아야 돼.
제가 이렇게 갖고 있어가지고 <laughs> 다행히 여기 맞았어요.
카메라, 카메라. 후드?
호두.
다행이다. 후드를 달고 다녀. 바람에. 오케이, 오케이. 우리 발자국이다.
우리 발자국.
<laughs> 우리 발자국 갖고 가자. 근데 진짜 예뻐. 미쳤나봐. 너무 예뻐. 무서워. <laughs> 개가 좀 봐. <laughs> 아, 진짜 카메라 더 이상 안 돼. 너무 속상해. 무사히 하산 완료. 야, 하늘 지금 CG 같아. 미쳤다. 하늘 진짜 예쁘다. 감사합니다. 오. 네, 감사합니다. 안녕해 주셨어. 그치? 이제 진짜 운전만. 운전. 야, 우리가 온 자국, 발자국 없어졌어. 눈이 더 왔었나 봐. 또르르. 이제 이동을 합니다. 도로 상황이 이래. 화이팅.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별일 아니야. 소리가 원래 이런 거야?
눈길이라.
아, 천천히 가자, 천천히.
예, 이거 브레이크 밟고 가면 안 돼.
헉? 원래?
아니, 1단으로 두고 저단 기어로 가야 돼.
아, 아우.
그래요.
이런 것도 면허 따면 배워? 알려줘?
이거 근데 알려주진 않는데, 네, 눈길 기본 상식이랄까?
아니야? 아, 그래? 운전 막 이런 거? 이래서 내가 면허를 안 따는 거야.
네, 미끄러지니까.
상식이 없지. 운전 상식이 없거든. 근데 좀 신기하다. 약간 자동 운전 같아.
네. 이
지니가 4시를 알려드립니다.
네.
살살 해야 돼. 살살 안 돼요. 살살 밟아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와, 스무스하다. 아, 내 S코스네. 할 수 있어. 끝나면 진짜 긴장 딱 풀리겠다.
네.
약 2km 앞 좌회전입니다.
차 이렇게 돼가지고
와.
이래가지고 차를 급하게 대셨나 보다.
네.
진짜 아찔했겠다.
진짜 이렇게 돼 있는 거 진짜 아찔해 보여요.
여기 도로, 그러니까, 왜 저기까지 갔어.
약 500m 앞 시속
뭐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될까?
그니까 여기서부터 이렇게.
40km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
계속.
아,
무슨 일일까? 어쩌다 그랬을까? 아까 내가 말한 폴리스 라인. 오, 이거 봐봐. 왜 이렇게 되는 거야?
글쎄요.
이거는 막 애기들 놀아주려고 이렇게 하지 않는 이상, 그치?
어?
내려왔당.
방으로
그치.
카페.
배고프지?
네, 저 완전 배고파졌어요.
이제 원래 딱 긴장 딱 풀리면 딱 배고프잖아. 여기서 먹고 가겠다, 정선에서. 맛있는 데가 찾아볼게.
그것도 좋아요.
응.
주의하세요.
미쳤다.
아, 대박이다.
대박. 하늘도 진짜 딱 예쁘다.
파란 하늘까지.
와, 근데 이거 다 나무가 하얘서 너무 예뻐.
그니까요.
눈이, 상고대가 대박이다. 와, 미쳤다, 진짜.
트리보다 훨씬 예쁘다.
와, 역시.
와, 저 누나 너무 괜찮은데?
그치? 도로 너무 예쁘지? 진짜 추워. 미쳤어. 근데 진짜 너무 예뻐.
와, 진짜 예쁘다.
진짜 예뻐.
와, 누나 여기도 진짜 예뻐요.
와. 도로 진짜 예쁘다.
일단 여기 돌아보고 빨리 찍어.
찍어줘? 오케이. 331에. 미친 것 같아요.
와, 근데 진짜 예쁘다.
진짜 예쁜데 진짜 미친 것 같아. 예쁘다. 만항재. 야, 망키야, 너 뒷모습 너무 귀엽다. <laughs> 모자 잘 바꾼 것 같아.
와, 정말 예쁘다, 근데
잠깐만, 내가,
여기가 근데 한라산
진짜 딱, 1100고지 같다. 야, 느낌 있다.
진짜.
와, 만항재. 와, 여기는 정선이고 저기는 영월이야. 와, 저기 풍차 있다. 와, 아, 나 1100고지 느낌 나. 아, 너무 예쁘다.
와,
미쳤다.
여기는 여기 사진 찍으면 약간 불편할 것 같아.
어.
아, 진짜 미쳤다.
어.
오늘 아니면 이렇게 또 볼 날이 있을까 싶어가지고 여기를.
나도 그 생각해. 그치.
카메라 낭비하는 거 아니야? 차 온다. 아, 내려가는 거구나. 아, 겁나 이쁘다. 오케이.
오케이. 날씨가 그냥 좋은 것도 아니고 눈이 쌓인 상태로 안 춥고.
딱딱딱, 예. 진짜
오늘 바람 안 분 게 진짜 신의 한 수다. 오, 조심해.
추워하니까 이제.
그러니까. 오늘 촬영 끝. <laughs> 에스키모인이랑 북극곰. 촬영 끝. 이제 아, 이거 찍.
아, 누나 이거 화장품 폰으로 찍으면 돼.